용접기능장 53회 다솔변샘. 1. 교류와 직류 용접기를 비교할 때 교류 용접기가 유리한 항목은? 3. 자기쏠림 방지가 가능하다. 2. 아크 전류, welding current, 가 210A, 아크 전압이 25V, 용접 속도가 15cm per minute인 경우 용접의 단위 길이 1cm당 발생하는 용접 이별은 몇 줄 per cm인가? 3. 21,000줄 per cm. 3. 가스 절단면을 보면 거의 일정 간격의 평행곡선이 진행 방향으로 나타나 있는데 이 곡선을 무엇이라 하는가? 3. Drag line. 4. 아크 쏠림, arc blow의 방지 대책으로 맞지 않은 것은? 2. 교류, AC 대신에 직류, DC를 쓸 것. 5. Submerged arc 용접에서 소결형 flex의 특성으로 맞는 것은? 2. 슬래그의 박리성이 좋다. 6. 아세틸렌 가스와 접촉하여도 폭발의 위험성이 가장 적은 재료는? 4. 크롬, Cr. 7. 토치를 사용하여 용접 부분의 뒷면을 따내든지 U형, H형의 용접흠 가공법으로 일명 가스 파내기라고도 하는 것은? 2. 가스 gouging. 8. 다음은 피복 아크 용접 기법에 대하여 설명한 것이다. 이 중 맞지 않는 것은? 4. 용접을 정지하려면 정지시키는 곳에 아크를 길게 하여 운봉을 크게 하면서 아크를 소멸시킨다. 9. 피복 아크 용접봉의 피복재 중에 포함되어 있는 주요 성분이 아닌 것은? 3. 탈수 소재. 10. 플라즈마 아크 절단의 작동가스 중 일반적으로 알루미늄 등의 경금속에 사용되는 가스는? 2. 아르곤과 수소의 혼합가스. 11. 연강 피복 아크 용접봉 중 산화티탄과 염기성 산화물이 함유되어 작업성이 뛰어나고 비드 외관이 좋은 것은? 2. 2 4303. 12. 수동 가스 절단기의 설명 중 틀린 것은? 2. 20명의 절단 토치는 작은 곡선 등의 절단에 능률적이다. 13. 산소 아세틸렌 용접을 할 때 팁끝이 순간적으로 막히면 가스의 분출이 나빠지고 토치의 가스 혼합실까지 불꽃이 그대로 도달되어 토치가 빨갛게 달구어지는 현상은? 1. 인화, 플래시백. 14. 가스용접 기법 중 전진법과 후진법에 대한 비교 설명 중 옳은 것은? 4. 산화의 정도는 전진법보다 후진법이 약하다. 15. 교류아크 용접기에서 1차 전압 220V, 1차 코일의 감김수가 15회, 2차 코일의 감긴수가 6회이면 2차 전압은 몇 볼트인가? 3. 88V. 16. 다음 중 electro 가스 아크 용접의 특징으로 적합하지 않는 것은? 3. 용접 장치가 복잡하며 고도의 숙련이 필요하다. 17. 테르밋 용접에서 테르밋재는 무엇의 미세한 분말 혼합인가? 3. 알루미늄과 산화철의 분말.
18. 같은 재료에서 심용접은 정용접에 비해 몇 배 정도의 용접 전류를 필요로 하는가? 3. 1.5에서 2.0. 19. 다음 중 압접에 해당되는 용접법은? 1. 스폿 용접. 20. 염화아연을 사용하여 납땜을 사용하였더니 그 후에 납땜 부분이 부식되기 시작했다. 그 주된 원인은? 3. 납땜 후 염화아연을 닦아내지 않았기 때문에. 21. 다음 가스용접의 안전작업 중 적합하지 않는 것은? 4. 토치의 불꽃을 점화시킬 때에는 산소 밸브를 먼저 충분히 열고 다음에 아세틸렌 밸브를 연다. 22. Submerged arc 용접에서 비드 중앙에 발생되기 쉬우며 그 주된 원인은 수소가스가 기포로서 융착금속 내에 포함되기 때문이다. 4. 기공. 23. 전자빔 용접의 장단점을 설명한 것 중 틀린 것은? 2. 전자빔은 전기적으로 정확히 제어되므로 얇은 판의 용접에 적용되며 후판의 용접은 곤란하다. 24 GTAW gas tungsten arc welding 용접 방법으로 파이프 이면 비드를 얻기 위한 방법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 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기역, 파이프 안쪽에 알맞은 플럭스를 칠한 후 용접한다. 니은, 용접부 전면과 같이 뒷면에도 아르곤가스 등을 공급하면서 용접한다. 디귿, 세라믹 가스텁을 가능한 큰 것을 사용하고 전극봉을 길게 하여 용접한다. 1. 기역, 니은. 25. 다음 중 submerged arc 용접에서 다 전극 방식에 따른 분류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1. 횡렬식. 26. CO2 가스 아크 용접 작업 시 전진법의 특징을 설명한 것이 아닌 것은? 4. 비드 높이가 약간 높고 폭이 좁은 비드가 형성된다. 27. 텅스텐 전극을 사용하여 모재를 가열하고 용접봉으로 용접하는 불활성가스 아크 용접법은 무엇인가? 2. TIG 용접. 28. 다음 용접 중 전기 저항열을 이용하여 용접하는 것은? 3. Electro slag 용접. 29. 이산화탄소 아크 용접법이 아닌 것은? 2. 플라즈마 아크법. 30. 다음 중 특수 황동의 종류가 아닌 것은 어느 것인가? 문제 오류 전항 정답. 1. 알루미늄 황동. 2. 강력 황동. 3. 델타 메탈. 4. 철황동. 31. 알루미늄을 침투 확산시키는 금속 침투법은? 3. 칼로라이징. 32. 담금질 조직 중에서 가장 경도가 높은 것은? 3. 마텐자이트. 33. 마그네슘의 성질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4. 바닷물에 대단히 강하다. 34. 백주철을 열처리하여 연신율을 향상시킨 주철은? 4. 가단주철. 35. 탄소강에서 펄라이트 조직은 구체적으로 어떤 조직인가? 3. 알파 고용체 플러스 Fe3C. 36. 화염경화법의 담금질 경도 HRC를 구하는 식은? 단, C는 탄소 함유량이다. 2. 10% 곱하기 100 플러스 15. 37. 스테인리스강 용접 시 열영향부 부근의 부식 저항이 감소되어 입계 부식 저항이 일어나기 쉬운데 이러한 현상의 주된 원인은?
1. 탄화물의 석출로 크롬 함유량 감소. 38. 마텐자이트 조직이 생기기 시작하는 점 MS 부터 마텐자이트 변태가 완료하는 검 MF 부근에서의 항온 열처리로서 오스테나이트 구역의 강은 점 MS 이하의 열욕 100에서 200도씨에서 담금질하고 변태가 거의 끝날 때까지 항온 유지시킨 후 강을 꺼내어 공기 중에서 냉각하는 방법은? 2. 마템퍼링. 39. 베빗 메탈은 무슨 계를 주성분으로 하는 화이트 메탈인가? 2. 주석계. 40. 알루미늄 용접의 전처리 방법으로 부적합한 것은? 4. 전처리는 용접 하루 전에 실시하는 것이 좋다. 41. 일반 고장력강을 용접할 때 주의사항으로 틀린 것은? 1. 용접봉은 용접 작업성이 좋은 고산화 티탄계 용접봉을 사용한다. 42. 고급 주철은 주철의 기지 조직을 펄라이트로 하고 흑연을 미세화시켜 인장 강도를 약 몇 메가 파스칼 이상 강화시킨 것인가? 2. 154. 43. 용접부 검사법 중 비파괴 시험에 속하지 않은 것은? 1. 부식시험. 44. 용접 자동화의 장점이 아닌 것은? 3. 노동력 증가. 45. 용접부의 검사에서 초음파 탐상시험 방법에 속하지 않는 것은? 4. 맥진법. 46. 용접 기본기호 중 심용접 기호로 맞는 것은? 정답 2번. 47. T형 이음, 호만 전용입에서 인장하중 6톤, 판두께를 20mm로 할 때 필요한 용접 길이는 몇 밀리미터인가? 단, 용접부의 허용 인장응력은 5kg 중 per 제곱 밀리미터이다. 1. 60. 48. 용접 결함 중 undercut에 대한 설명 중 맞지 않는 것은? 2. 방사선 투과 시험에서 필름상의 undercut 모양은 흰색으로 용접부 중앙에 나타난다. 49. 용접 모재의 제조서, mill sheet에 기재되어 있지 않은 것은? 1. 강재의 제조 공정. 50. 압력용기를 회전하면서 아래보기 자세로 용접하기에 가장 적합하지 않은 용접 설비는? 1. 스트롱 100. 51. 용접 시공에서 한 부분의 몇 층을 용접하다가 이것을 다음 부분의 층으로 연속시켜 전체가 한 단계로 이루도록 용착시켜 나가는 용착법은? 4. 캐스케이드법. 52. 용접 후 용착 금속부의 인장 응력을 연화시키는데 효과적인 방법으로 구면 모양의 특수 해머로 용접부를 가볍게 때리는 것은? 2. Peening, peening. 53. Sulfur print의 황편석 분류 중 황이 강의 외주부로부터 중심부로 향하여 감소하여 분포되고 외주부보다 중심부의 방향으로 착색도가 낮게 된 편석은? 2. 역편석. 54. 용접 작업에서 잔류응력의 경감과 완화를 위한 방법으로 적합하지 않는 것은? 4. 직선 수축법 선정. 55. 검사의 분류 방법 중 검사가 행해지는 공정에 의한 분류에 속하는 것은? 4. 출하검사. 56. 다음 중 브레인스토밍과 가장 관계가 깊은 것은? 4. 특성요인도. 57. 단계 여유, slack의 표시로 옳은 것은? 단, TE는 가장 이른 예정일, TL은 가장 늦은 예정일, TF는 총 여유시간, FF는 자유여유시간이다.
2. TL-TE. 58. 시관리도에서 K는 20인군의 총 부적합수 합계는 58이었다. 이 관리도의 UCL, LCL을 계산하면 약 얼마인가? 4. UCL은 8.01, LCL은 고려하지 않음. 59. 테일러에 의해 처음 도입된 방법으로 작업시간을 직접 관측하여 표준시간을 설정하는 표준시간 설정 기법은 4. 스톱워치법. 60. 공정 중에 발생하는 모든 작업, 검사, 운반, 저장, 정체 등이 도식화된 것이며 또한 분석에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소요시간, 운반거리 등의 정보가 기재된 것은 4. 유통공정도, Flow Process Chart. 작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 부탁드립니다.